아니 이 지렁이가 진짜 미친 새끼예요. 진짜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유하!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그냥 페스티벌 보물상자랑 잠겨진 페스티벌 보물상자에서 총 백 개 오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왜 백, 원래 조금 더 하고 싶었, 이백 개 정도 하고 싶었는데 왜 백 개만 하냐면 이게 스토커가 어제 까봤는데 엄청 확률이 좋대요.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고 얘도 엄청 잘 나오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서도 많이 코인이 나오고 이것저것 잘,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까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제 아무것도 만들질 않아가지고 뭐가 별로 없는 상황이고, 코인은 칠백십오 개 있고, 저도 그 페스티벌 이거 스페셜이랑 베이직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한 번씩 보여드리려고, 베이직에서 뭐가 나오고 스페셜에서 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앙리의 페스티벌에서 뭐가 나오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에서 또 뭐가 나오는지. 이게 여러분 이름이 어렵죠. 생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페스티벌 보물상자는 그냥 기본적인 chaser 상자, 그리고 옆에 박스가 붙어. 베이직 페스티벌 박스, 스페셜 페스티벌 박스, 그 다음에 프리미엄 페스티벌 박스라고 해서 나오거든요. 이름이 다 다르거든요. 요렇게, 요거 세 개는 이벤트성 아이템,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앙리의 페스티벌은 memorial이 나오는 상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emorial 같은 게 나오면 또 이거 교환이 가능해요. frequency 두 개로 교환이 가능하니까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멸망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겨진 페스티벌 보물상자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맞춰가지고 까보죠. 한 여덟 개 먼저 까, 아니야, 하나씩 먼저 까볼까요? 우선 하나하나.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 코인은 칠백십칠 개 시작. 자, 첫 번째 상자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Ready go! 자, 시작은 돌림판 이용 쿠폰 세 개. 자, 돌림판 이용 쿠폰 다들 아시죠? 뭔지? 자, 페스티벌 코인 다섯 개고요. 두 번째 상자 리셋 쿠폰 두 개, 페스티벌 코인 열 개, 그 다음에 이용 쿠폰 세 개, 어, 헤어핀, 그 다음에 오만 티알, 코인 다섯 개, 리셋 쿠폰, 코인 열. 아직 한 번도 까본 적이 없어서 그냥 하나씩 리스트 보는 거예요. 음, 우선은 요렇게 요렇게. 나쁘지 않, 이용 쿠폰이 좋은 건지 모르겠네. 코인, 헤어핀, 슈트, 가호 이십 개, 세 개, 세 개, 다섯 개, 리셋 쿠폰, 이용 쿠폰, 코인, 코인. 생각보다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제일 중요한 건 얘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 잘 나온다 그러는데 안 나오네. 그럼 다섯 개씩 까보도록 할게요. 뿅! 자, 코인 다섯 개, 열 개짜리 네 개 나왔고요. 헤어핀 나왔어요. 다시 다섯 개. 리셋 쿠폰, 이용 쿠폰, 오십 개 두 개? 오! 코인장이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 자, 한 번 열 개 까볼게요. 고! 뿅!
자, 우선 리셋 쿠폰 두 개짜리, 세 개짜리, 그 다음에 팩 이십 개짜리 하나 요런 식으로 나왔네요. 잠겨진 거에서는 좋은 게 그렇게 많이 나온 것 같진 않아요. 우선 코인만 뒤지게 많이 얻은 것 같은데? 근데 돌림판 이후 쿠폰 진짜 많아졌어. 자, 이어서 오십이 개 요거 까볼게요. 이거는 그냥 하나씩 까보자, 이것도. 어? 더 쓰레, 이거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또 왜 더 쓰레기가 나와? 헉! 근데 한 번에 오십 개 나오는데요? 야, 왜 더 쓰레기가 나오는 것 같지? 나 여태까지 저거를 본, 많이 본 기억이 없는데 왜 티알이랑 이런 더 쓰레기가 나오는 것 같을까? 자, 우선 다섯 개. 내가 운이 안 좋은 건가? 그럼 내가 운이 안 좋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엄청 잘 나온다던데. 나는 왜 안 나오지? 백 개 나왔다! 오, 근데 코인 진짜 잘 모인다. 아까도 오십 개 가서 오백 개 모였던 것 같은데. 헉! 나왔다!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 오! 이거 지금 두 개 있어요. 두 개 있어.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칠십오 개만 해. 다섯 개씩 까야 되나 보네. 음. 오! 아, 뭐야. 오, 프리퀀시다! 오, 여러분, 이것도 처음으로 나왔어요. 프리퀀시. 오십 개도 나오고. 오! 마지막! 아, 별로 좋은 게 안 나왔네요. 자, 그러면 우선 백 개의 결과 먼저 살짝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아까 칠백십칠 개 했었는데 천 개 나왔어요. 오, 그러니까 거의 코인 상자 하나당 코인 열 개는 나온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봐. 훨씬 잘 나왔어요. 어, 잠깐만, 이, 생각보다 해자인데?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코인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짱인 게, 옛날에는 이거를 우리가 코인으로 못 바꿨었잖아. 근데 이걸 이제 다 코인으로 바꿀 수 있어서 좋아. 자, 그러면 페스티벌 치면 아까 베이직 스페셜 있으니까 요거 먼저 까볼게요. 왠지 내가 볼 때 프리미엄이 나올 것 같거든요. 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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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페스티벌 박스 다 모았거든요, 여러분. 자, 저 좀 이따 깔게요. 자, 우선 <laughs> 아, 개웃김. 자, 잘 보시면 이거, 이게 이번에 나온 박스들인데, 베이직 페스티벌은 서-, 개봉시 두 개 나오는 거고, 보물상자 두 개, 한 개, 그 다음에 열 개, 이십 개, 다섯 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돌림판 이용 쿠폰이나 리셋 쿠폰이 두 개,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요. 스페셜은 조금 더 들어있어요. 테일즈 월계관 주머니도 있고, 프리퀀시도 있고, 오십 개, 삼십 개, 이십 개 이렇게 들어있고, 리셋 쿠폰 세 개에다가 이용 쿠폰 다섯 개, 그 다음에 개수는 페스티벌 보물상자 하나에다가 두 개 들어있고, 제일 중요한 건 앙리의 페스티벌 상자 또 들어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얘는, 얘네들은 두 개씩인데 여기선 세 개, 네 개까지 나와요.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 프리미엄. 왜 좋냐? 월계관 주머니 나오고 frequency 나오고 오십 개, 백 개, 이백 개 이렇게 코인이 엄청 나오고요. 제일 중요한 건 보물상자도 세 개, 두 개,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 리셋 쿠폰과 이용 쿠폰이 열 개, 다섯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앙리의 페스티벌 상자를 또 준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괜찮죠? 그래서 이 박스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베이직 페스티벌 처음 베이직부터 까볼게요. 자, 우선 코인 이십 개, 코인 다섯 개. 자, 베이직 페스티벌 박스는 뭐다? 결국 페스티벌 상자 좋게 나온 거와 동급이다. 별로 좋은 게 없다. 자, 그리고 스페셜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자, 페스티벌 코인 이십 개, 이용 쿠폰 다섯 개. 자, 결국 스페셜 페스티벌 박스도 뭐다? 결국 상자 좋게 나온 거랑 똑같다. 별로 좋은 게 없다. 자, 그 다음에 프리미엄 페스티벌 박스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세네 개가 나오니까 네 개까지 나오는 거 기대해볼게요. 첫 번째, 호잇. 오십 개, 오십 개. 자, 두 번째, 호잇. 리셋 쿠폰 다섯 개. 세 번째, 호잇. 페스티벌 보물상자 하나. 마지막 한 번 더. 씨발. 끝났네요. 자, 하나 남았죠? 하나, 하나, 여기서. 오! Memorial shoes 나왔다! 오, 근데 이건 까야 돼요. 없거든요. <laughs> 자, 없거든요? 자, 없어서 깠어요. 없어서 깠는데, 자, 보자. 자, 우선은 지금 몇 개를 더 깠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백 개를 까서 천 개 정도 나, 페스티벌 코인 천 개 나왔거든요? 그럼 이제 이용 쿠폰이랑 리셋 쿠폰 요런 것들 포함하면, 어, 손해는 아닌데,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백 개를 하시는데 제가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우선 이걸 다 샀어요. 육십 마리를. 그리고 열 마리를 여기서 얻었고, 한 마리를 공짜로 받았어요. 어디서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마리 공짜 받았어. 그래서 좀 칠십일 마리를 돌렸는데, 어, 삼만 원 정도 돌린 거거든요. 삼만 원인데 제일 중요한 거 삼만 원으로 이거 하지 마시고 그냥 요거 두 개 사세요. 그게 이득이에요. 이거 진짜 상자, 이 개쌍년이에요 진짜. <laughs> 아니 이 지렁이가 진짜 미친 새끼예요 진짜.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근데 진짜 여, 이거 할, 아 이거 내가 증거 자료 있는데 뭐 나왔냐면, 자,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칠십일 마리 돌려가지고 어제 새벽이에요. 자, 첫 번째 거부터 이십 개, 아, 첫 번째 게 오십 개, 사, 이십 개, 삼십 개, 백 개짜리 코인이고요. 그 옆에가 한 개, 세 개, 다섯 개고 그 옆에 잠겨진 것들이 한 개, 세 개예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여드리면 잠겨진 거 다섯 개짜리 하나 나왔고 그냥 페스티벌은 한 개, 세 개가 끝이야. 다섯 개짜리가 하나도 안 나왔어. 개새끼예요 이거. 지렁이 꿈쩍꿈쩍 거리는 거 밟아 죽여. 뭔 개소리야. 네, 나만 저렇게 나온 게 아니었구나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유지심님. 지금 벌써 증인이 세 명이에요. 유지심, 장우영, 여울.
<laughs> 후구 세 명. 후구 세 명이 지금 보증을 했어요. 지렁이는 개새끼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지렁이. 지렁이 할 바에 다른 거 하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우선 상자 백 개 정도 까봤는데 우선 백 개 까서 얻은 게 그렇게 좋은 게 많이 없어가지고 추가적으로 돈을 많이 쓰고 싶은 마음은 없어가지고 이거 이벤트 할 때마다 항상 많이 썼었는데 이번에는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열심히 달려서 이것저것 추가로 모은 다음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또 시간 찾아오도록 할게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유방.